저 에센셜 방울 너무 잘 넣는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로마테라피스트 김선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는 아로마테라피스트 김선희입니다. 요즘 TV를 틀면 홈쇼핑에서 유산균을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요. 장 건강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데 장의 건강은 곧 면역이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장은 우리 면역세포가 80%가 생성 저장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 면역질환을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아토피 아이들의 경우 약 2주간 유산균을 급여했더니 그 아토피 증상이 굉장히 개선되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 건강은 면역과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되어져 있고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과 뇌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밝혀냈다고 하는데 2018년도 미국의 콜럼버스 대학의 연구팀에서 장에 있는 소화관과 뇌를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뉴런 세포를 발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심리적으로 우울한 감정이나 아니면은 불안증 같은 것들, 그리고 뇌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는 치매에 걸릴 확률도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복부 장 건강을 튼튼히 해서 면역도 높이고 행복감도 높이는 아로마 테라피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계통에 도움을 주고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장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black pepper, 페퍼민트, fennel essential 오일과 캐리어 오일은 호호바를 준비했습니다. 30ml 마사지 오일을 블렌딩을 할 거고요. 에센셜 오일 3% 블렌딩을 할 거기 때문에 총 18방울의 에센셜 오일을 처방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 먼저 fennel이라고 하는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할 텐데, fennel 같은 경우에는 소화불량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굉장히 원활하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장 속에 가득 차 있는 가스를 배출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리고 장을 편안하게 이완시켜주고 이 온몸 전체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 두 방울을 블렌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ennel은 효과가 굉장히 좋기도 하지만 고용량으로 사용했을 때 피부에 자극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블렌딩을 할 때는 두세 방울 이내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엔 저희가 후추로도 알려져 있는 black pepper essential oil을 사용할 텐데요. 이 블랙 페퍼는 예전에 굉장히 값이 비쌌기 때문에 그 후추 알이 화폐로 거래가 되었다기도 하죠. 소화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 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고 장을 따뜻하게 도와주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라서 블랙 페퍼 저희가 4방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을 사용할 텐데요. 페퍼민트는 향만 맡아도 소화기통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소화의 대표적인 에센셜 오일이고 위장의 연동운동을 잘 해주는 그런 에센셜 오일입니다. 페퍼민트를 12방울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 에센셜 방울 너무 잘 넣는 것 같아요. <laughs> 에센셜 오일을 이제 블렌딩할 캐리어 오일은 오늘 호호바 오일을 준비를 했거든요. 호호바 오일이 없으시다면 집에 가지고 계신 포도씨나 마카다미아 넛이나 sweet almond 등등 다른 오일로 대체하셔도 되겠어요. 30ml 용기에 가득 채우시면 이제 완성이 되게 되는데, 자, 이렇게 호호바 오일을 가득 채우시고 열심히 shake shake blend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 마사지 오일은 저희가 잘 구분을 하고 확인하기 위해서 labeling을 해줄 텐데요. 소화가 잘 되는 복부 마사지 오일이라고 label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을 올려줄 수 있는 장 마사지 오일인데요. 제가 배를 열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복부 마사지를 하시는 방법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스포이드로 마사지 오일을 몇 번 펌프를 하신 다음에 배꼽을 중심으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아랫부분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특별한 방법은 없고 좀 따뜻하고 장에 있는 여러 가지 근막이 풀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세심하고 아끼는 마음으로다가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복부 마사지를 하시게 되면 소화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장도 튼튼하게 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면역 증강과 그리고 행복감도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뇌에서 분비된다고 알려져 있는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장에서 95%가 생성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감정에도 굉장히 도움을 주고 면역 증강을 할 수 있는 복부 마사지 오일 꼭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